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오늘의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 사람의 영적 무장 첫 번째 부분입니다. 승리하는 삶은 말씀 중심 예배 중심의 성경 전문 교사를 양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성경 공부 교재입니다. 승리하는 삶 2017년 7월 에베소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승리하는 삶은 발행해주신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강해집은 신약이 완간된 이후에 구약의 완간을 위해서 계속 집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협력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 주일날 업로드되는 위크 스터디를 통해서 에베소서 전체를 구조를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는 월요일까지 7월이 마무리되는데 주일날 위크 스터디는 저희들이 창세기 다음 달 연결해서 살펴볼 창세기 27장 이후의 말씀을 저희들 구성을 하고 있어서 이번 주 다음 주 위크 스터디에서는 여러분들 주일날에는 에베소서 마지막 부분 주일날 업로드되고 월요일날 위크 스터디가 업로드되는 것으로 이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 부분 좀 양해해서 봐주시고요. 그래서 우리 주일날 업로드된 걸 통해서 은혜와 질서 측면에서 봤고, 우리가 이제 어제 말씀을 통해서 이 영적 전쟁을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이 교회의 질서, 가정의 질서, 사회의 질서가 하나님의 작정하심과 하나님의 예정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질서에 의해서, 즉 하나님의 목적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봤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이 질서를 세우는 일과 이 하나님의 질서를 벗어나게 하려는 이 영적인 싸움으로 귀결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이것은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첫 번째 당했던 그 시험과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타락을 맞이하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악의 기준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 되고자 하는 마음을 사탄이 주고 그것이 가능하다고 속여서 넘어뜨림으로 이 일이 일어났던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 영적인 싸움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이것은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앞에서 얘기했던 이 윤리적인 부분이 어떻게 구현될 수 있는지, 이 질서가 어떻게 잘 지켜지고 확립되며 계승될 수 있는지, 이것은 결국 우리가 이 영적 생활에 포커스를 둬야 되고 이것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의, 다시 돌아갑니다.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고 이 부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가 참된 질서임을 이렇게 어떻게 확인하냐면, 우리가 이제 영적 싸움을 위한 영적 무장을 주시는데 이것이 은혜 안에서 무엇을 이끄냐면 승리를 이끕니다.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가 참된 질서임을 우리는 앞부분에서는 회복, <clears throat> 뒷부분에서는 승리로 확인을 하는데, 결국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신 것임을 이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승리했음을, <clears throat> 지금도 우리는 승리자의 삶을 살고 있음을, 왜 그런지를 우리가 앞으로 남아있는 기간 동안 살펴봄으로써 저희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에베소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사람의 영적 무장 첫 번째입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로 13절입니다. 끝으로 이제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어떤 내용으로 우리에게 강조를 하냐면, 너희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지금까지 설명하고 있었어요. 그 은혜의 질서를 설명하고 있었어요. 이 은혜와 질서는 동전의 양면 같아요. 질서 안에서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고 은혜로서 이 질서에 참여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서 무엇을 경험하는 거냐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능력을 아는 지혜가 가장 중요한 거라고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을 아는 지혜죠, 이것은. 그렇기 때문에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하는 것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우리가 강해질 수 있는 단 하나는 바로 오직 예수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이 주신 은혜를 아는 것, 이 은혜 질서 안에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 즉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어떠한 곳인지를 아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우리가 살고 있는지를 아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이미 붙잡고 계시고 승리케 하셨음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바로 강건하여짐이라는 겁니다. 강건하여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가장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은혜 안에 들어왔어요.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요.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와 질서 안에서 살아요. 그때 우리에게 가장 주의해야 되는 것이 바로 마귀의 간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속이는 것이에요. 유혹하는 것. 여러분들, 우리가 세상에서 속이는 것과 유혹하는 것을 당했을 때 우리가 가끔 이 부분에 대해서 착각하는 것 같아요. 이것을 이제 아이들이 우리를 속이는 것과 아이들이 연약한 사람들이 강한 사람을 유혹하는 것이라고 보게 되는데, 이런 것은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되냐면 두려워할 것은 없어요. 근데 정말 무서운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보다 강하고 우리보다 높고 우리보다 무서운데 바로 속이는 것과 유혹하는 것이 같이 있을 때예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이것이 얼마나 지독하고 끈질기게 이 사회 안에서 활약하고 있는지 보잖아요. 우리 사회에서 누가 가장 속이는데 능수능란하고 유혹하는데 능수능란해요. 더 강하고 더 높고 더 무서운 자들이 이 일에 능수능란한 걸 볼 수 있었어요. 이것이 앞으로는 더욱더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은, 마귀는 원래 이러한 존재였어요. 사탄은 원래 강한 존재예요. 사탄은 물론 사악한 존재예요. 사탄은 교활한 존재예요. 이것이 성경 역사 전체에서도 드러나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무섭고 두려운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이것을 분간할 수도 없어요. 분간하고 나선 더 무서워요. 솔직히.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무엇라고 얘기해 주시냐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자, 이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내일 말씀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사야서에 인용된 내용을 확인을 하면서 말씀을 나눌 건데, 여러분, 우리는 이 강하고 사악하고 교활한 마귀의 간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속이는 것과 유혹하는 것이 너무 교묘하고 너무 치밀해서 우리가 구분할 수도 없어요. 구분해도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고 우리보다 높고 우리보다 무서워요. 그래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적하기 위해, 그냥 대적하는 것도 아니고 능히 대적하기 위해 무엇을 입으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이사야서 말씀을 설명해드리고 우리 내일 말씀으로 넘어가는데 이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데, 이사야서에 나타난 전신갑주는 뭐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 즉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입고 오시는 모습을 묘사한 부분이에요. 즉 이 전신갑주는 말 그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예요. 하나님이 입으셔서 승리하시고 확실한 능력을 보여주셨던 바로 그 전신갑주예요. 근데 이 하나님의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한테 입으라라고 한다고요. 우리에게 입으라라고 한 얘기는 뭐예요? 우리에게 주셨다예요. 우리가 이것을 가졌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강하고 사악하고 교활한, 속이는 것에 유혹하는 것에 너무나 뛰어난 이들, 이것을 구분해도 강하고 높고 무서워서 이길 수 없는 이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기냐면 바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것을 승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의 씨름은, 우리의 이 전쟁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가 그냥 단순히 육체를 상대하는 것이 아니에요. 속이는 자가, 유혹하는 자가 강하고 높고 무서운 이 사회에 나타난 어떤 구성원이라고도 이것은 이 사람으로, 이 집단으로, 이 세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를 대적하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세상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니라. 악한 영으로서 항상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것이 저는 교회가 한국 최근의 역사가 이 부분에 대한 실패를 분명히 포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정권의 편을 들었다고 얘기했을 때, 뭐 편이란 단어 좀 별로네요. 예. 지지한다고 했을 때, 지지한다고 했을 때 어떤 프레임을 가지고 있냐면, 누구가 아니면 어떤 집단이 반기독교적이다. 이런 프레임에 굉장히 우리가 쉽게 매몰돼요. 그래서 이 사람은 안 돼, 저 사람은 안 돼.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지난 10여 년의 역사, 뭐 좀 길게 잡으면 20년의 역사로 한번 보죠. 20년의 역사에서 기독교가 어떤 집단에 대한 강한 거부감을 가지고 그 거부감을 표출하는 것이 이 우리 표로 연결되어서 정권도 바뀌었어요. 벌써 이미 정권이 두 번 바뀐 거잖아요. 그 상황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자고요. 우리가 그렇게 바꿔놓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너무나 부끄럽게도 악에는 관대하고 약자에게는 굉장히 모멸차게 되었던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것은 뭐냐면 우리의 대적을 어떤 집단, 어떤 세력, 어떤 사람 이렇게 한정 지어놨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12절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소개하는 건 뭐냐면 바로 악한 영들이라는 영적 전쟁임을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이 바로 사회적으로는 종교가 중립성을 유지하는 부분이라고 봐요. 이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떤 세력을 지지한다, 어떤 단체를 지지한다, 어떤 세력을 배척한다, 어떤 단체를 배척한다 이런 것은 우리가 어느 한쪽 편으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어느 한쪽 편으로 가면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 그들이 악을 전하는데 우리가 지지했기 때문에 관대할 수밖에 없어요. 그들이 악을 행하는데 우리도 모르게 침묵하게 돼요. 왜? 우리가 그들을 지지했으니까.
이건 굉장한 자기 함정에 빠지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분명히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어떤 집단, 어떤 세력, 어떤 사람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정말 속이고 유혹하는 이 교활한 간사한 간계들을 우리가 구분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 이면에 있는 바로 영적 상대들에 대한 우리의 분명한 기준과 우리의 분명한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사용함이 바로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떨 수 있냐면 바로 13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바로 이런 많은 악이 있는 지금 현재와 같은 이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우리가 이 일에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계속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구현하는 자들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서게 하기 위함이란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좀 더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어떤 세력, 어떤 집단, 어떤 사람을 우리가 특정화해 놓고 그들을 공격하기 위해 힘을 모으는 형태로 우리가 이 전쟁을 이해한다면 이것은 오히려 자기 함정에 빠져요. 우리는 오직 영적 전쟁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이 세상의 간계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것을 영적 전쟁으로 보고 항상 깨어서 우리가 이 악한 자들의 간계에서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는 교회에서 교회의 위치를 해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집단화된 세력에 참여하거나 어떤 행위를 지지하는 것에 참여했을 때 그것이 세상에는 항상 어떻게 보이냐면 그 그룹에 소속된 걸로 보여요. 우리는 우리의 위치에서 우리의 목소리를 내야 돼요. 우리의 목소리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복음이에요.
그랬을 때 하나가 됩니다. 그랬을 때 하나가 되거든요. 그리고 그랬을 때 우리가 승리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이 영적 전쟁의 부분은 우리가 얼핏 보면은 세상과는 관계없는 어떤 종교적인 내용으로만 보이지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항상 우리를 속이는 거, 유혹하는 거, 이 마귀의 간계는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요. 부부관계에서 드러나고, 자녀관계에서 드러나고, 사회관계에서 드러나고, 우리 생활 영역 전반에서 드러나요. 그들은 항상 우리보다 강하고 높고 무서운 존재들이었어요. 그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승리해야 됩니까? 우리의 세력을 더 모으고 우리의 세력을 더 강건하게 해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게 해봤잖아요, 지난 수십 년 동안. 무엇만 늘었습니까? 타락만 늘었어요. 죄만 늘었어요. 왜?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돼요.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이해하는데 이 전신갑주가 무엇임을 설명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전신갑주가 무엇이면 무엇 하는데 쓰는지를 우리가 알게 돼요. 그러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악한 날에 우리가 바로 서는 모습입니다. 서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가 내일 계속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묵상입니다. 우리는 누구 안에서 강건하여지나요? 예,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입니다. 그의 힘으로 가능합니다. 우리가 맞닿은 전쟁은 누구와의 전쟁이면 무엇을 입어야 합니까? 우리의 맞닿은 전쟁은 영적인 전쟁이에요. 마귀의 간계에 대항하는 전쟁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전신갑주를 통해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입을 전신갑주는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입었을 때 하나님의 승리하게 하심을 우리가 의지하여 통해서 승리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중심 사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백성의 특징은 새로운 표준으로 다양성 속에 통일성과 순결성이 있습니다. 새로운 관계로는 눈에 보이는 관계인 부부관계, 부모와 자녀관계, 주종 혹은 노사관계는 이미 상고하였고 이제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과의 관계를 상고할 차례입니다. 새로운 백성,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습니다. 모든 성도들은 가정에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지내며 하나님의 백성들과 서로 교제하는 가운데 아무런 방해도 없이 그저 평온하게 살기를 바래요. 또 이 영광의 대열에 그 누구도 이탈할 수 없다는 보장을 받았어요. 그러나 이 영광스러운 특권과 삶은 아무런 저항 없이 얻어지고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평화스러운 가정의 건강한 관계를 파괴하려는 세력도 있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평화는 악과 치열한 싸움을 하지 않고는 누릴 수가 없어요.
이러한 싸움을 위해서는 주님의 힘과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이런 배경 속에서 오늘 상고한 영적 싸움에 관한 말씀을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적 싸움의 성격, 오늘 우리가 살펴본 거고요. 영적 싸움의 준비와 영적 싸움의 방법이 바로 우리가 내일 확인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성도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영적 전쟁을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로잡은 자들을 사로잡아 우리에게 승리를 선물로 주셨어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승리하였다면 또 왜 영적 전쟁을 치러야 하는가? 그 이유는 우리 진영 안에 반역자인 옛 성품이 있기 때문이에요. 에덴 동산에서 저주 아래 있게 된 사탄은 늘 예수와 그 세력을 공격해왔어요. 그러나 궁극적인 승리는 보장되어 있어요. 이 영적인 전쟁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어요. 주께서 재림하시는 날은 사탄의 파멸의 날이며 신자의 영적 전쟁이 승리로 끝나는 날입니다. 이를 가르쳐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주와 동행할 때 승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주 안에서 주의 힘으로 강력해져야 돼요. 주님은 온갖 능력의 힘의 근원이 있어요. 영적 전쟁에서 스스로 강하다던 자는 결국 다 멸망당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은 받아 강해진 자는 최후의 승리를 얻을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면서 하시면 영적 전쟁은 승리가 보장된 싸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승리를 보장해 주신다는 사실과 사탄의 정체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사탄은 우리보다 강한 존재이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즉 악한 영들이라는 사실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동시에 주께서 함께 싸워주시니 불가불 승리가 보장된 싸움이라는 것도 우리가 분명히 확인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다는 걸 우리가 경험하게 돼요. 살펴보기 정당 여러분들 카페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적용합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분명히 소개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우리가 패배를 경험하며 좌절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 가장 큰 거는 인정하고 의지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무엇을? 하나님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의지하지 않아요. 때로는 이것을 거부해요. 너무나 아이러니하게도 여러분들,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이 놀라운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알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것을 가정과 교회에서도 거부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거부하는 것인지 우리가 내일 말씀에서 확인해 보자고요. 이 전신갑주의 내용이 무엇이고 우리가 이 전신갑주를 사모하고 소유하기를 의지하고 있는지, 소유하고 이 능력을 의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이것을 자꾸 귀찮은 걸로 생각하고 이것을 벗어버리고 없는 것으로 여기고 싶어하는지 분명히 내일 이 전신갑주의 내용에서 나와요.
그것이 우리가 패배를 경험하고 좌절하는 이유거든요. 하나님은 근데 우리를 이 상황 속에서도 이끄시고 이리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고 사랑입니다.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기를 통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 놓여진 많은 상황들과 사건들이 우리를 두렵게 하며 연약하게 하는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유혹과 간계들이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미혹하고 있음을 경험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미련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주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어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이 시대에 온전한 승리, 완전한 승리의 함성을 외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